자, 반갑습니다. 오영일입니다. 자, 오늘은요, 변액 유니버설 보험 또는 변액연금 가입하신 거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가입하신 상품들은, 어, 가입도 중요하지만 관리가 중요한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과연 그 관리가 어떤 관리를 뜻하는 건지, 그리고 관리했을 때 효과는 어떤 게 있은 것이며, 관리를 왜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clears throat> 일단 이거를 좀 지우고, 음, 이걸 한번 볼게요. 주가 시장이 뭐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이렇게 하면 조금씩 이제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변액 관련 상품들이나 적립식 펀드 같은 경우에는요, 주가가 오르던 말던 꾸준히 투자합시다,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할 경우에는 쌀 때 많이 사기 때문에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 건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 그동안 꾸준히 적립식으로 잘 하셔가지고 이때 이만큼의 적립액이 쌓여 있겠죠. 적립액, 목돈이 만들어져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상황까지 잘 오셨는데, 잘 오셨는데 나는 당장 돈 쓸 게 아니고 앞으로 좀 더 오랫동안 저축하고 투자할 건데 이런 상황이 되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게 있냐면, 만약에 이 상태에서 여러 가지 경제 지표라든지 뉴스나 신문 보고 정치 상황 돌아가는 거 보고 글로벌 정세를 봤더니 주가가 좀 떨어질 게 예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매달 투자하는 투입금 있지 않습니까? 투자하는 투입금, 투입금은 기분이 좋겠죠? 어, 가격이 떨어지니까 난 똑같은 돈을 투자해도 가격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많은 펀드의 좌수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기분이 좋을 거예요. 자, 그런데 얘는 어떡하죠? 그동안 목돈으로 모아놓은 게 있었는데 얘는 만약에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확 떨어져 버리지 않습니까? 그동안 애써 만들어 놓았던 목돈의 가치가 한순간 떨어지는 걸 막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어? 내려갔다 올라오면 또 괜찮잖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백이라는 걸 투자를 했는데 얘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되면 얼마, 얼마가 되냐면, 어, 오십만 원 되겠죠? 그쵸? 근데 얘가, 어, 다시 플러스 오십 퍼센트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얼마가 돼요? 칠십오만 원밖에 안 되죠. 오십 퍼센트 떨어졌다가 오십 퍼센트 올랐는데 나는 이게 아니고 이게 돼버리는 거예요. 칠십오만 원이. 그래서 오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얘가 다시 원점까지 백만 원까지 가려면은 플러스 백 퍼센트가 수익이 나야지 이걸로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무슨 말씀 드리는 거냐면, 우리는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한데 수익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 즉 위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이 목돈 모아놓은 걸 가지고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은 거냐면, 만약에 이런 시기가 됐어요. 그러면 투입금이야 주식형 펀드로 놔둬도 가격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굉장히 해피하겠죠. 자, 그런데 얘가 지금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그동안 모아놨던 적립금을 지금 주식형 펀드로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식형 펀드 가격이 떨어지면 얘도 왕창 떨어져, 떨어져 버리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이 적립금에 들어가 있는 주식형 펀드를 안전하게 채권형 펀드로 바꿔 놓는 겁니다. 그러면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얘, 얘 가치는 쭉 지킬 수가 있겠죠. 물론 채권형 펀드가 뭐 크게 오르지도 않고 크게 내리지도 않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질 경우에 나는 채권형 펀드를 바꿔놓게 되면 이렇게 안전하게 지킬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를 피할 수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이놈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하게 바꿔 놓으시는 건데, 자, 이렇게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바꿔놨어요, 채권형 펀드를. 근데 주가가 막 떨어졌어요, 이렇게. 그때 주식형 펀드를 주식에 들어가 있는 걸 다시 채권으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때 이거를 이 채권형 펀드를 팔아서 싸 가격이 내려가 있는 주식형 펀드를 다시 매수가 들어가는 거죠. 그럼 좌수가 늘어나겠죠? 그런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올라왔을 경우에는 수익이 발생을 하겠죠. 자, 요거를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깨끗하게 지우고, 자, 이걸 한번 볼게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적립금만 놓고 보는 거죠. 십만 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만 원을 가지고 이때 주식형 펀드를 매수를 했다. 그동안 쌓아놓은 게 뭐 이거다. 가정을 해가지고 뭐 백 좌의 펀드를 가지고 있고요. 자산가치는 십만 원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가가 떨어질 게 예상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주식형 펀드를 채권형 펀드로 바꿔놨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이때 당시에 채권형 펀드의 가격이 오백 원일 수도 있고 뭐 천 원일 수도 있고 얼마일지는 모르겠으나 십만 원을 가지고 이제 오백 원짜리 채권형 펀드를 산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뭐 십만 원으로 오백 원짜리 이백 개 사가지고 십만 원은 그대로 가지고 있겠죠. 만약에 이때 당시 채권형 펀드가 뭐 천 원이다. 그러면 뭐 십만 원짜리 주식형 펀드 팔아가지고 천 원짜리 채권형 펀드 사면은 백 개 사가지고 십만 원은 그대로 갖고 있겠죠. 자, 얼마가 됐건 주식형 펀드를 채권형 펀드로 바꿀 때 자산의 가치는 아직은 변동이 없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주가가 쭉 떨어지는 거예요. 주가가 좀 떨어져서 나는 지금 채권형 펀드 십만 원어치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어? 주가가 좀 많이 빠졌네? 그러면 채권형 펀드에 들어가 있는 거를 주식형 펀드 다시 바꿔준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 난 십만 원 가지고 있는데 주식형 펀드가 오백 원이에요. 그러면 십만 원으로 오백 원짜리 살 테니까 이백 개의 펀드를 사겠죠. 그쵸? 그리고 자산 가치는 십만 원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주가가 올라가면 좋은데 좀 내렸다 다시 올라와서 다시 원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천 원짜리잖아. 이제 주식형 펀드가 몇 개 갖고 있어요? 아까 사는 거 이백 개죠. 그러면 이백 개를 가지고 있죠? 이백 개가 가지고 있는 게 한 개당 천 원이래요. 천 원짜리가 이백 개 있으니까 내 돈 얼마? 이십만 원 되는 거죠. 음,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게 예상될 때 안전하게 채권형 펀드로 바꿔놨다가 좀 가격이 떨어졌을 때 채권형 펀드를 다시 주식으로 바꿈으로 인해서 보유 좌수를 늘리는 겁니다. 예, 좌수를 늘리게 되면은 내려가 다시 원점까지만 올라온다 하더라도 나는 수익을 보는 구조로 돼 있다는 거죠. 자, 이 펀드 관리의 맹점은 뭐냐면 주가가 하락할 때 안전하게 지키는 것도 있지만 적절하게 주가가 내려갔을 때 이때는 더 좋긴 하겠지만 이때가 아니다 하더라도 이때보다 가격이 좀 내려왔을 때 채권형 펀드에 들어가 있는 걸 다시 주식으로 바꾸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수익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립식 펀드나 채권형 펀드, 적립식 펀드로 이제 뭐 변액연금보험, 변액 유니버설 또는 적립식 펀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적정하게 주가가 올라왔을 때 이거를 떨어질 게 예상되는 시기에는 안전하게 채권형 펀드를 바꿔 놓으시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채권형 펀드를 바꿔놓은 상태에서 주가가 좀 떨어졌을 경우에는 다시 채권형 펀드를 주식형 펀드를 바꿔버려서 이렇게 좌수를 늘려가는 작업을 해주시게 되면은 크게 뭐 많이 뭐 힘들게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때 한번, 뭐 이때 한번 이렇게 했을 경우에 자산 가치가 늘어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테니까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 적립금 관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